자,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100회 전산세무회계 1급입니다. 풀이 해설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지금 업로드 할 때는 이미 이제 102회차가 시험이 끝난 이후 이제 업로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이 100회 시험이 끝나면은 다시 한 번 더 전산회계 2급부터 해서 101회차, 102회차 이 두 개를 연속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블로그에 이제 정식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매 회차마다 꾸준하게 이 자료를 올릴 수 있도록 시도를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에서 이제 좀 많이 바쁘다 보니까 사실 그 작년부터 이제 좀 많이 밀렸었어요. 밀려가지고 이제 100회까지 이제 드디어 올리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8월 시험을 대비를 해서 이제 회계 1, 2급 이제 통합을 해서 그 이제 102회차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전산세무회계 2급도 통합을 해서 그 102회차까지 모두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이제 꾸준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무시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도 전기 주식회사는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를 하는 중소기업이며 단기 회계기간은 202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자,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자, 제가 하는 풀이하는 해설은 문제 2번하고 그 다음에 문제 3번에 있는 계산 문제는 자동결산만 보고요. 그 다음에 문제 4번, 그 다음 문제 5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에 해당하는 전표 문제는 제 블로그를 이용을 하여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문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어진 요구사항에 따라 부가가치세 신고서 및 부속 서류를 작성하시오입니다. 자, 1번에 보시면은요, 아래의 거래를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고 라고 돼 있죠. 요게 이제 첫 번째 요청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2021년 1기 예정 신고 기간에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 전자 발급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그러니까 내국신용장 구매 확인서 작성 명세서는요, 이제 전표 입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국신용장을 이제 근거로 작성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1번이고요. 그 밑에 있는 서류가 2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부가가치에 클릭을 해서 다시. 자, 먼저 전표 입력부터 해야 되니까 메인 매치 전표 입력부터 자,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매치 전표 입력에 자, 클릭을 하면은 일단 3월 15일자 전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산세무회계 1급에서는 영세라고 하면은 영세라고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무 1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자세금계산서만 나오는데, 사실 그 앞에 있는 그 문구인 이제 영세율이라는 이름을 빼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영세라는 것은 자체 세액이 0이라는 것 자체를 요거를 먼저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세무 1급은 요렇게 형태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꼭 잘 파악해 주시고요. 여기에 뭐 처음에는 뭐 과세였다가 내국신용장 사후관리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수정세무계산서라고 요청한 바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세액 자체가 제로기 때문에 9,463만 8천원이 공급가액이 되죠. 세액 자체는 0이기 때문에 요거는 영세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세로 입력해 주면 되고요. 유형은 12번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품목은 가전입니다. 공급가액 입력합니다. 자, 코드는 F2번 누르시고 두인테크입니다. 자, 전자 입력하죠. 자, 영세 구분은 이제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에 의한 재화로 해주시면 되고요. 서류 번호가 있긴 한데 서류 번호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사실 상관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출 시점 명세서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입력해 주면은 바로바로 뜨고요. 여기서도 뭐 입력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분개는 여기 외상 및 수금돼 있죠. 외상으로 해주면 됩니다. 2번 해가지고 외상 매출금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혼합으로 해도 무방합니다. 자, 요렇게 이제 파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영세의 자체 이제 입력이 지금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전자발급명세서 부가가치에 클릭을 해서 전자발급명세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발급명세서가 돼 있는데, 자, 여기에 이제 밑에 있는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3월 15일이라고 하면은 일기 예정에 해당하는 기간이죠. 근데 문제에서도 이제 일기 예정 신고 기간이라고 언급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회 기간은 1에서 3월 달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구매확인서로 해주시면 되고요. 기재구매확인서 돼 있죠. 여기 구매확인서고요. 서류 번호는 PKT로 해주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불러오기를 한번 해봤을 때 되나 안 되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돼 있네요. 예. 우리가 아까 그 이제 불러오기를 해가지고 제가 수동으로 입력하려다가 입력을 안 했던 이유가 여기 이제 불러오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불러오기를 하면은 아까 제가 서류 번호를 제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세무 1급에서는 사실 저도 알기로는 넣어도 되고 안 넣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넣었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 자료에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예요. 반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금액 이렇게 뜨죠. 그 다음에 두인테크 이렇게 뜨죠. 우리가 입력할 거는 요거 발급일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발급일은 어디에 있냐면은 요 오른쪽 끝난 있죠. 오른쪽 제일 끝난 거기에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발급일은 2021년 3월 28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급일은 2021년 3월 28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전표일자는 2021년 3월 15일로 제가 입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입력한 전표를 근거로 하여 요렇게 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끝이고요. 더 이상의 요청사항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자 보시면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